신한은행 SOL AR에 오신 것을 안녕하세요. 쏠 편한 입출금 통장에 대해 알아볼까요? 상품명만 변경해 계좌 전환이 가능하답니다. 너무 간단하죠? 더 스마트한 계좌 관리, 쏠 편한 입출금 통장과
안녕하세요, 고객님. VR 웰스라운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각 패널을 터치하여 고객님의 전체 자산, 월별 고객님의 입출금 자산, 월 고객님의 기타 자산, 월별 추이입니다. 그래프를 터치하여 자세한 금액을 확인하세요. 기타 자산에는 외환, ISA, 퇴직연금, 엠폴리오는 전 세계 주식, 해외 채권 등 금융시장 상황과 고객님 투자 성향에 맞는 투자 비중 제시를 통해 맞춤형 포트폴리오를 제안합니다.